안녕하세요. 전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2월 2일 한 주의 가장 즐거운 금요일 세일 정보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뜬금포로 굉장히 핫한 세일 정보 많습니다. 여러 곳에서 세일 나왔기 때문에 오늘은 놓칠 세일 정보가 하나도 없다는 거, 그리고 매주 토요일은 영상을 올려드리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내일은 해외 직구 영상 따로 없습니다. 매번 이벤트로 좋아요 눌러주신 다음에 댓글 주시는 거 말씀드렸는데 오늘은 이벤트 조금 다르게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직구정보통 카페 들어오셔가지고 아무 글이나 적어주신 분 추첨해서 월요일날 치킨 싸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모레가 아니고 월요일날 치킨 싸드릴 거고, 최근에 구입하신 제품 있으시면 구입한 제품 공유해 주시거나 리뷰가 있으시면 리뷰 적어주셔도 되고, 핫한 세일 정보 본인만 아는 정보 이런 거 올려주시면 그런 분 찾아서 치킨 한 마리 싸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아래쪽 직구정보통 링크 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아직 가입하지 않으신 분들 가입도 해주시고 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세일 정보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직구정보통 채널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두시면 세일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제가 소개시켜드린 모든 제품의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 더보기란에 찾아볼 수 있고, 일부 제품의 링크에는 제휴링크 또는 적립링크 포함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세일 정보 달려봅니다. 오늘 첫 번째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더 웹스터라는 보여드리고 있는 이 사이트 최대 70%까지 제품들 세일 판매됩니다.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한 사이트. 안타깝게 한국 직접 배송하시면 가격이 확 올라가기 때문에 미국 설정하시고 미국 배송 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는 게 가격이 훨씬 더 좋습니다. 인기 제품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는데 피어오브갓 보여드리고 있는 이터널 맨투맨 200불 언저리까지 가격 떨어져 있습니다. 계산해보시면 32만원 안되는 금액에 판매가 되고 있고, 피어오브갓 에센셜 제품들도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는데 역대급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합니다. 요번 시즌 보여드리고 있는 반팔 티셔츠 31불 정도 만나볼 수 있고, 퓨마아미 콜라보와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제품 살로몬 XT6 사이즈 남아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뉴발란스 보여드리고 있는 2002 요런 제품들도 가격 좋습니다. 아이들 보여드리고 있는 팜엔젤스 반팔 티셔츠 62불 만나볼 수 있고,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인기 제품 여러가지 판매됩니다. 마틴로즈 제품이라든지 탐브라운 제품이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확인해보시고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에센스 사이트 세일되는 제품들 찾아봤습니다. 최대 70% 세일 계속되고 있고 가격 오르락내리락 매일매일 변동하고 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더에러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모자 같은 경우는 파이널 세일 진행되고 있어서 40불 안되는 금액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51,000원 정도 구입 가능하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맨투맨 같은 경우도 역대급 88불 12만원 안되는 금액 사이즈 남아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그레이 색상 제품 13만원 정도, 아더에러 이전보다 가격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다양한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되고, 살로몬 보여드리고 있는 XT4 제품 같은 경우도 흰 색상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고, 우영미 보여드리고 있는 아이보리 색상의 반팔 티셔츠 가격 좋습니다. 아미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스웨터 현재 70% 언저리까지 세일 판매되고 있어서 17만 6천원 정도 구입 가능하고, 스톤아일랜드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니트 종류들도 20만원 판매됩니다. 에센셜 제품 같은 경우도 여러가지 제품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고, 에센셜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롱코트 같은 경우도 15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인기 제품 여러가지 아직도 세일되는 제품 다양하기 때문에 여러 세일되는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미스터포터 미국 설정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다양한 제품들 추가적인 20% 세일돼서 판매되는데 어저께 랄프로렌 폴로 제품들 소개시켜드렸고 구입이 안 된다는 분들 계시는데 계속해서 체크해보시면 재고 들어왔다 나갔다 하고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제품 있으시면 계속 체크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저께 소개시켜드려서 품절됐었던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트윌 반바지 같은 경우도 품절됐었던 제품 요렇게 한 개씩 수량이 들어와 있습니다. 요런 식으로 체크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폴로 셔츠라든지 요런 bomber 자켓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사이즈 2개, 1개 막 요런 식으로 남아있기 때문에 마지막 세일되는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되고, 만약에 지금 재고가 없다고 하더라도 계속 체크해보시면 재고 들어오는 경우 있습니다. 다양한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컬티즘 사이트 신상 정상가 제품들 25% 그리고 세일되는 제품 추가적인 10% 세일 가능한데 기존에 추가 세일 불가능했었던 텐씨 아크틱 파카 종류들 현재는 들어가서 사이트 여러 곳 돌아다니시다 보면 요렇게 10% 할인 코드가 뜨는 경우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 어저께 창을 열어놓고 그냥 자고 오늘 아침에 보니까 요런 식으로 할인 코드가 나와 있는데 열려있는 페이지마다 이렇게 다른 할인 코드가 적혀져 있습니다. 요거 그냥 사용하셔도 되기 때문에 지금 스크린샷 하셔가지고 가져가셔도 되고, 요거 이용해보시면 기존에 세일되지 않았었던 텐씨 아크틱 파카 종류들 전부 다 10% 추가 세일이 가능합니다. 장바구니 담은 모습 보여드리면 텐씨 아크틱 파카 보여드리고 있는 요 제품 버전2 제품이고 기존에 세일됐었던 금액에서 추가적인 10%, 그리고 장바구니에 담으시면 관부가세도 자동으로 공제돼서 현재 400유로 아래쪽으로 떨어져 있습니다. 정확하게 397유로 계산해보시면 57만원까지 가격 떨어져 있습니다. 50만원대까지 내려오면 완전 끝까지 내려왔다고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고, 기존에 구입하신 분들은 사이즈가 빠져있는 제품들도 많기 때문에 그걸로 조금 위안을 삼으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10% 또는 추가 세일될 때까지 기다리다가 놓쳤습니다. 사이즈가 전부 다 빠져있는데 아무튼 직구는 타이밍이 중요하다는 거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뿐만 아니라 검정색상 사이즈 라지 남아있고 텐씨 다양한 제품들 전부 다 10% 기존에 세일되지 않았었던 제품들 추가 세일 가능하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아웃렛 사이트 네타포르테 미스터포터 아울렛 매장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 세일되는 제품 추가적인 20% 할인코드 적용됩니다. 그거 적용 안되시면 신규 할인코드 15% 할인코드 입력해보시면 되고, 관부가세 포함된 금액으로 결제되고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자키미스 리넨 소재로 만들어져 있는 요런 가디건 종류 새롭게 들어온 제품 24만원 정도 가격 좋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스튜디오 니콜슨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오버셔츠 같은 경우도 가격 좋습니다. 아페스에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코트 종류라든지 울리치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아크틱 파카 종류 역대급으로 구입 가능합니다.
62만원에서 추가 세일 가능해서 50만원 안되는 금액, 사이즈도 전부 다 남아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색상 다양한 제품 판매되고 있고 요 색상은 가격이 더욱 좋습니다. 몽블랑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지갑 종류 20만원 관부가세 피해서 구입 가능하고, 몽블랑 보여드리고 있는 벨트 종류라든지 이자벨 마랑 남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롱패딩도 가격 좋습니다. 인기 제품 여러가지 추가 세일 가능하기 때문에 전체 세일되는 제품 확인해보시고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마이테레사 설맞이 세일 진행되고 있습니다. 기존에 세일됐었던 제품들이 아니라 신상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는데 600유로 넘겨서 구입하시고 할인코드 입력하시면 100유로 할인, 1000유로 넘겨서 구입하시면 200유로 할인돼서 판매됩니다. 특히 보여드리고 있는 신상 제품 중에 르메르 크로아상백, 이 제품 라지 제품이고 새로운 색상의 제품인데 딱 1000유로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할인코드 입력하시면 200유로나 세일돼서 800유로 정도 구입 가능합니다. 115만원 가격 좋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라지 사이즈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큰 사이즈의 이런 제품입니다. 아주 이쁜 제품 확인해보시면 되고, 작은 제품 같은 경우도 동일한 색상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고, 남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도 많이들 들고 다니시는데 400유로 판매되고 있고, 다른 제품 같이 구입하시면서 세일 받으시면 되고, 아크네 스튜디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체크 스카프라든지 엔타이어 스튜디오 보여드리고 있는 항공 점퍼, 엔타이어 스튜디오 보여드리고 있는 뉴 시즌 이런 패딩 종류라든지 오라리 캐시미어 스카프 인기 제품 여러가지 판매됩니다. 신상 제품들 다양하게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인기 제품 만나볼 수 있는 기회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엔드클로딩 사이트 프라이빗 세일 종료되지 않았습니다. 이미 세일되고 있는 여러가지 제품 추가적인 20% 프라이빗 세일이라고는 하지만 모든 분들 입장 가능한 세일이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사이트 영국에 위치한 편집샵 150불 넘어가면 관부가세 부과되고 19,500원 내시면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한 사이트입니다. 휴먼메이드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반팔 티셔츠 20% 세일된 금액 현재 66,000원 구입 가능합니다. 폴스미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맨투맨도 공식 홈페이지는 전부 다 제품 빠졌지만 8만원 정도 구입 가능하고, 바버 인터내셔널 보여드리고 있는 듀크 자켓이라든지 스톤아일랜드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패딩 종류 인기 제품 여러가지 판매되는 사이트입니다. 보시면은 세일되는 제품 아직도 8,000여 가지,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같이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미국 명품 아울렛 샵 프리미엄 아울렛 발렌타인데이 맞아서 여러가지 세일되는 제품 만나볼 수 있습니다. 미국 아울렛에 가지 않아도 모든 제품 온라인으로 구입할 수 있는 사이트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제품 받아보시면 되고, 선물용으로 주시면 딱 좋은 여러가지 주얼리 종류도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기존에 세일되는 금액에서 추가 세일도 가능하기 때문에 할인코드 옆쪽에 적혀져 있는 거 확인해보시면 되고, 코치 아울렛에서 판매되는 여러 인기 제품들도 장바구니에 2개 담고 할인코드 입력하시면 추가적인 20%, 아디다스 제품들도 최대 60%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고, 파실 보여드리고 있는 여러가지 제품 마찬가지 추가적인 세일, 멀버리 제품 같은 경우는 추가 24%, 인기 제품 여러가지 만나볼 수 있는 사이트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타미힐피거 미국 공식 홈페이지 여러가지 세일되는 제품 최대 70%까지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는데 장바구니에 담으시면 자동으로 추가적인 50%, 150불 이상 구입하시면 추가적인 20%또 세일 적용 가능합니다. 그래서 보여드리고 있는 타미힐피거 요런 뒤집어서도 입을 수 있는 패딩 같은 경우 이미 65%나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는데 현재 금액에서 추가적인 50%, 또 그 금액에서 20%, 계산해보시면 46불 61,000원 정도면 구입 가능합니다. 요렇게 말도 안 되는 금액의 여러가지 패딩 종류 만나볼 수 있고, 여성 제품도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퀼팅 코트라든지 아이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롱패딩 말도 안 되는 금액 만나볼 수 있습니다. 요런 제품은 계산해보시면 23,000원에 구입 가능해서 다양한 제품도 세일되는 제품 역대급 만나볼 수 있는 기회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보여드리고 있는 이 사이트 요즘에 한국에서 접속 어렵기 때문에 VPN 프로그램 사용하셔가지고 접속하셔야지 되고, 여러 번 소개를 해드린 유료 VPN 프로그램 아래쪽 링크 통해서 직구정보통 회원분들을 위한 할인코드 입력하시면 한 달에 4,000원 정도 꼴로 아주 저렴하게 이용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캘빈 클라인 방금 소개시켜드린 VPN 프로그램 사용하셔가지고 접속하셔야지 되고, 언더웨어 다양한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가장 기본적인 제품 3장에 19불 정도 판매되고 있어서 한 장 계산해보시면 8,400원꼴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여러 인기 언더웨어 종류들 저렴한 금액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예전에 modal 언더웨어로 불렸던 보여드리고 있는 울트라 소프트 제품이라든지 언더웨어 다양한 세일되는 제품들 확인해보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도 속옷 종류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제이크루 팩토리 미국 공식 홈페이지 아울렛 매장 여러가지 세일되는 제품 최대 70%까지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할인코드 전부 다 다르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셔츠 종류라든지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스웨터 종류 이런 제품은 70%나 세일돼서 40불에서 추가적인 70% 12불 16,000원 정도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역대급으로 여러가지 세일되는 제품 만나볼 수 있습니다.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다양한 제품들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아소스 미국 설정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최대 70%까지 세일되는 제품 추가적인 30% 세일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제품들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확인해보시면 되고, 미국 설정 확인해보시면 미국 달러 표시되어 있습니다. 여성 제품들도 여러 인기 제품들 같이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아이허브 사이트 스포츠 보충제 종류들 20% 세일 가능합니다. 요번 세일은 할인코드 필요없이 장바구니에 담으시면 자동 세일 적용 가능하고, 아래쪽에 친구 추천 할인코드 입력하시면 추가 세일 가능합니다. 오메가3 중에서 한국분들 가장 많이 드시는 제품 스포츠리서치 제품 현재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하기 때문에 쟁여놓고 구입하시는 제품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단백질 보충제라든지 현재 스포츠 보충제 모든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기존에 세일됐었던 제품들은 추가 세일은 불가능하지만 정상가 모든 제품들 20%, 크레아틴이라든지 단백질 보충제 다양한 제품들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해외직구 핫딜 정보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세일 정보 좋은 정보 되셨다면 아래쪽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앞쪽에서도 설명드렸지만 이 영상에는 이벤트가 걸려져 있습니다. 네이버 직구정보통 카페 들어오셔가지고 아무 댓글이나 적어주시면 월요일날 당첨해서 한 분에게 치킨 싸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하루에 올라오는 글이 한두 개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당첨 확률 굉장히 높다는 거 많은 참여 부탁드리면서 저는 내일 모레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모든 분들 즐거운 주말 되시고 감사합니다.